오늘은 관심 종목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관심 종목을 올리는 이유는 매매를 위해서 올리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기 위해서 제가 올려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관심 종목을 추적 관찰해 보시고 매매 타점도 잡아 보시고 그렇게 하셔서 항상 공부하는 자세를 잘 갖춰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매매는 항상 본인의 책임이 따르니까 항상 주의해서 매매를 하시고, 이 관심 종목은 공부를 위해서 올리는 거니까 꼭 추적 관찰해서 공부를 많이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요즘에 시청 많이 해주시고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좋은 피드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관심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관심 종목 한번 보기 전에 항상 제가 말씀해 드린 말이 있죠. 이게 검은 선이 241선이거든요. 이 검은 선이 241선인데 항상 주가는 하락을 이렇게 합니다. 241선에서 급락을 하죠. 급락을 하다가 241선에서 이렇게 음봉으로 한번 매물 소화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쭉 다시 빼죠. 다시 시가 밑으로 뺐다가 다시 한번 또 241선에서 또 매물 소화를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째 이렇게 크게 양봉을 세우면서 급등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면은 항상 이 양봉에 아니면 시가에서 양봉으로 뛰었다 음봉으로 떨어지는 이런 봉에서 물리거든요. 그래서 항상 양봉이 생기면 따라가지 말고 눌림을 줄 때 꼭 사라는 이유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항상 보시면은 241선이 한 세 번째 이렇게 급등을 하기 때문에 241선을 계속 터치하고 물량 소화를 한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그런 종목들이 241선을 돌파를 하게 되면 아주 크게 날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241선을 기준선으로 잡아서 매매를 하시면 여러분들이 실수가 없고 손실도 아주 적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관심 종목 한번 차트 볼까요? 처음으로 에브리봇입니다. 에브리봇. 그리고 여러분들이 차트를 볼 때 이렇게 크게 보셔야 돼요. 말했죠. 이렇게 600개 이상 보고, 지금 에브리봇도 보게 되면은 이렇게 큰 행보를 이렇게 하고 있죠. 큰 행보를 하고 있는데 추세를 이렇게 그려보면 밑에서 이렇게 그려보면 삼각수렴이 이렇게 크게 돼 있어요. 삼각수렴이 크게 돼 있고 지금 수렴이 많이 돼 있는 상태고, 지금 거래량으로 봤을 때는 요만한 거래량, 크게 보겠습니다. 요만한 거래량이 이제 위에서 터졌는데 그 이상 거래량이 터진 게 없어요. 그래서 이 거래량을 소환 거래량이 없고, 지금 이 거래량도 여기서 터졌죠. 여기에서 지금 물량 소화를 한 거죠. 거의 전고점까지 왔다가 다시 이렇게 뺐어요. 다시 이렇게 빼고 여기를 지금 삼각수렴으로 맞이했거든요. 삼각수렴 마련했는데 지금 보면은 이렇게 삼각수렴으로 우상향을 하고 있고 추세 자체가 하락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삼각수렴이 지금 거의 다 돼가거든요. 이렇게 삼각수렴이 돼가고 있기 때문에 이 에브리봇 종목도 만약에 전고점을 돌파를 하게 되면 1차로 이렇게 이 전고점을 돌파를 하게 되면 대략 못 잡아도 23,000원, 그러니까 지금 이 부분 꼬리까지 거의 1차적으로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에브리봇은 17,000원짜리인데도 이렇게 꼬리를 많이 달죠. 이렇게 꼬리를 많이 단다는 거는 위에 매물대가 굉장히 많아서 여기서 매물 소화를 한번 하고 또 이렇게 하락을 시킨 겁니다. 그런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에서 간단하게 봐도 삼각수렴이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아주 급등을 하지 않을까, 제 생각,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추적 관찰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주봉으로 봐서도 지금 보면 물량이 이렇게 들어왔는데 이 이상 물량 터진 게 없죠. 지금 이 이상 물량 터진 게 없어요. 지금 다 매집을 이렇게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추세상으로도 주봉상으로도 추세상으로도 지금 60주선 위에 있고 지금 거의 삼각수렴이 돼 있기 때문에 종목 자체는 지금 매집을 많이 한 상태다. 그래서 이거를 추적 관찰해 보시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한번 볼까요? 다음 종목은 해성 TPC입니다. 이것도 로봇 관련주인데 해성 TPC도 지금 전에도 몇 번 말씀해 드렸는데 말했는데 지금 이 박스형으로 지금 매집을 엄청 많이 하고 있죠. 여기서 보게 되면 이렇게 하락을 한 다음에 지금 계속 박스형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데, 그게 지금 보면은 2021년 6월 달부터 지금 거의 매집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길게 매집을 하는데 이 종목도 보면은 이렇게 하락으로 지금 하다가 여기에서 지금 쌍바닥을 찍고 여기에서 추세가 지금 우상향이 됐어요. 그래서 이 추세가 우상향이 됐기 때문에 이런 종목도 바로 따라가는 것보다는 여기에서 지금 꼬리를 달고 지금 여기에서 꼬리를 달고 내려왔죠. 왜 그러냐면 여기 매물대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지금 따라가지 마시고 항상 얘기하는데 이 추세선을 이탈을 하지 않고 항상 여기에 내려와서 눌림을 줬을 때 이 부분에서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하면, 분할 매수를 하면 최소한 이 전고점까지는 수익을 볼 수가 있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항상 이 분할 매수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올라가는 걸 따라잡는 거는 초딩이나 주린이가 하는 거고, 그러지 말고 항상 눌림을 줬을 때 추적 관찰해서 매매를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241선이 여기를 지금 딱 지지를 하고 있죠. 241선이 여기를 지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추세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이 추세상을 어기지 않고 241선 눌림을 주고 이런 상태로 움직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지금 해성 TPC 종목도 정말 매집을 굉장히 많이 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주봉으로 봐도 여러분들 보게 되면 주봉으로 봐도 지금 하락을 했죠. 이렇게 하락을 하는데 지금 삼각수렴이 이렇게 하락 매집을 하는데 여기에서 삼각수렴이 이렇게 일어났어요. 일어났기 때문에 이 60주선, 이 지금 맞이하는 이 볼린저 상단선과 60주선을 돌파를 하게 되면 여기에서 전 고점까지는 충분히 가고 하기 때문에 지금 연봉상으로 봐도 지금 2년 연속 하락하다가 지금 올해 처음 양봉이 나왔어요. 처음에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올해는 수익이 괜찮게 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월봉도 보면은 지금 긴 하락 박스를 하고 나서 지금 나와서 저점에서 양봉 나오고 음봉 나오고 지금 이 양봉을 월봉으로 보면 이 양봉을 지금 지지를 하면서 위에 상단에서 지금 횡보를 하고 있어요. 물량 소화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해성 TPC도 긴 안목으로 봤을 때는 정말 괜찮은 종목이다 생각을 하시고, 지금 로봇주가 많이 올랐는데 이런 종목들은 아직 안 올랐어요. 아직 안 올랐기 때문에 다음에 지금 로봇주가 지금 계속 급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이 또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따라가지 말고 이 추세선을 잘 지켜라. 이 추세선을 잘 지키면 지금 61선도 여기 우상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안전하게 매집을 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게 해성 TPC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종목 보면은 원익 IPS입니다. 원익 IPS 종목도 보면은 지금 반도체 종목인데 지금 긴 하락을 했죠. 추세선을 보면 여기가 상단이고 여기가 지금 고점이고 여기가 저점이죠. 저점에 추세선 그을 때 저점, 저점 이렇게 연결을 해요. 그러면 이렇게 추세선 이렇게 했는데 지금 거의 평행하게 하락을 하다가 이 부분에서 지금 우상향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저점을 찍고 우상향을 했기 때문에 지금 241선을 돌파를 했어요. 241선을 돌파를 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추세상 봤을 때 지금 보면은 여기에서 저점을 찍고 저점을 찍고 우상향을 했는데 여기서 또 한번 각도가 더 가팔라졌죠. 그래서 이 종목도 지금 보면 head and shoulder가 이렇게 나왔어요. Head and shoulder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head and shoulder가 나왔죠. 지금 head and shoulder가 나왔기 때문에 이 종목도 여기 이 부분 지금 보면 이 박스형 상태의 이 부분을 지금 돌파를 하고 올라갔기 때문에 이 종목도 눌림을 주고 가면 최소한 4만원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시간이 걸리겠지만 여기가 지금 보면은, 여기가 보면 지금 딱 꼬리 닿은 곳이 전 지지라인, 저항라인이죠. 이 부분이 저항라인이기 때문에 여기를 매물 소화를 해야 돼요. 지금 이 부분이 매물이 굉장히 많죠. 지금 보면 이 부분이 매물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지금 여기를 매물 소화를 해야 되고, 여기를 통과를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이 고점, 이 4만원 선의 이 고점까지는 충분히 가지 않을까. 근데 이런 봉에서도 여러분들 항상 얘기했듯이 이런 봉에서 따라가면 안 된다. 따라가면 안 된다. 왜? 다시 눌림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헤드앤숄더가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올라갈 상태가 돼요. 상태가. 그래서 이 추세선 있죠. 이 추세선을 항상 그려놓고 이 지금 양봉을 따라가는 것보다는 이 지지라인이 강력한 지지라인이긴 해요. 지금 시가 부분이 보면은 이 부분이 지금 강력한 지지라인이죠. 이 부분이 강력한 지지라인이고 이 부분이 지금 강력한 저항라인이에요. 그래서 한동안 이 저항라인을 뚫고 가는지 한번 잘 봐야 돼요. 잘 보고, 그래서 어떻게 전략을 세우느냐, 여러분들이 보면 추세선을 240일도 있죠. 240일선도 있고 60일선도 있죠. 그래서 이 추세선을 이탈을 안 하고 눌림을 주었을 때 이런 부분에서 분할 매수로 해서 들어가라. 그리고 여기가 강력한 저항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원익 IPS를 공략을 할 때는 저점 매수를 한 다음에 여기까지 1차 매도를 잡고 저점에서 매수를 해라. 이 부분에서 241선이나 61선 부분 추세를 이탈을 안 하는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해서 공략을 하면 수익을 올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원익 IPS도 지금 긴 추세상으로 봤을 때는 주봉이죠. 주봉으로 봤을 때 이렇게 하락을 했죠. 하락을 했는데 지금 하락을 했는데 이 부분을 지금 이 부분에서 하락을 했는데 이 캔들이 지금 반전 캔들이에요. 이 반전 캔들이 힘이 들어왔기 때문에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지금 20주선 그리고 60주선을 지금 몸통 반으로 급등을 했어요. 그래서 20주선이 지금 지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20주선을 지지를 하면서 여기에서 눌림을 주거나 매물 소화를 하고 이 240주선을 돌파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충분히 주봉상에서도 이 캔들에서 반전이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추적 관찰하면 아주 괜찮은 종목이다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 한번 볼까요? ABL 바이오인데 이 바이오주도 지금 셀트리온 제약이 많이 올라가고 있고 셀트리온 형제들이 많이 올라가고 있죠. 지금 보게 되면은 지금 2차 전지는 급등했다가 지금 눌림을 주는 상태고, 그리고 로봇주들도 AI 종목들도 굉장히 고점에 있고 언제 떨어질지 모르고, 그래서 새로 수급이 들어오는 게 바이오주하고 반도체주거든요. 그래서 이 ABL 바이오 같은 종목도 이렇게 추세선을 그으면, 이렇게 추세선을 긋죠. 추세선을 그으면 충분하게 여기에서 추세선이 이렇게 지금 수렴을 하고 있어요. 수렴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매물대를 보면, 충분하게 매물대를 보면은 여기에서 지금 한번 매물이 터졌죠. 여기서 고점에서 매물이 한번 딱 터지고 나서 쭉 보게 되면 여기에서 거래량이 없다가 여기서 한번 터졌죠. 그런데 쭉 보다 보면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터진 데가 없어요. 여기 부분도 음봉으로 거래량 많이 안 터졌죠. 그래서 길게 보면 거래량이 거의 없어요. 이렇게 거래량이 지금 거의 잔잔하죠. 잔잔하면서 지금 매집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추세선이 여기를 돌파를 하게 되면, 이 ABL 바이오가 여기서 돌파를 하게 되면 전고점을 뚫으러 여기까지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보면은 지금 이렇게 삼각수렴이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이렇게 지금 크게 삼각수렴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지금 삼각수렴이 보면은 지금 요만큼이 남았어요. 요만큼이 삼각수렴이 한 34일, 35일, 한 달 가까이 남았는데, 여기에서 바로 올라갈지, 여기에서 바로 이렇게 쏠지, 이렇게 바로 쏠지, 아니면 여기에서 삼각수렴 돼서 여기서 쏠지 아무도 모르거든요. 근데 이런 종목들은 추적 관찰해 보셔가지고 좋은 타점이 나왔을 때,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보면 추세선 자체도 여기를 지금 보면은 추세선 자체도 여기를 지금 거의 다 왔어요. 이렇게 삼각수렴이 돼 있고 이걸 다 왔기 때문에 지금 241선은 여기를 돌파를 못하면 또 여기서 눌림을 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삼각수렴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얘기하는데, 이 추세선을 이탈을 안 하는 이 부분에서 분할 매수를 해서 이 전고점까지 수익을 올리고, 그리고 나중에는 여기 삼각수렴 돼서 이렇게 크게 급등을 나오는 이런 거를 전략을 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추세 자체도 삼각수렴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이 저점과 이 저점, 이 저점을 다 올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세력이 보면은 단가를 계속 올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ABL 바이오도 지금 매집을 많이 한 상태다, 이런 상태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봉으로도 보면 하락을 했죠. 하락을 하고 하락 매집을 하고, 여기에서 보면 2020년이에요. 매집을 굉장히 오래 했죠. 지금 여기서 보면 2020년부터 쭉 하다가 여기서 쭉 횡보를 하다가 여기에서 또 추세가 상승됐죠. 그렇기 때문에 매집을 굉장히 많이 한 종목이에요. 여기에서만 봤어도 10월 달부터 봤어도 지금 7개월, 5개월 정도 됐죠. 5개월, 4개월 정도 됐기 때문에 이 종목도 지금 상승을 하게 되면 아주 크게 상승할 종목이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매집이 상당하게 오래 돼 있다. 이 월봉이거든요. 월봉 보면 이렇게 밑에 저점은 지지를 이렇게 하면서, 저점은 지지를 하면서 하락 매집을 했죠. 이렇게 하락을 시키 고점을 낮추는 하락 매집을 하면서 했기 때문에 전저점을 이탈을 안 하면서 지금 지지를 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에이비바이오 굉장히 눈이 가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보면 매물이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잖아요. 이 거래량을 들은 이 시가를 거의 이탈을 안 하고 있어요. 여기서 매물이 크게 들어왔잖아요. 그죠? 근데 이 시가를 이탈을 안 하고 지지를 하면서 계속 하락 매집을 한 거기 때문에 언젠가는 이 매집이 지금 보면 2020년부터 보죠. 여기서 얼마나 됐나? 이 달이 지금 2020년 6월 달부터 지금 매집을 한 거예요. 그죠? 하락 매집을 2020년이니까 2021년 6월, 2022년, 2021년 6월, 2022년 6월. 그러니까 지금 보면 거의 1년 8개월 정도를 매집을 한 거예요. 얼마나 크게 올려가려고 이 크게 매집을 했겠어요. 지금 보면은. 그죠? 맞죠? 그래서 매집을 많이 한 종목이기 때문에 월봉으로 보면 또 확연하게 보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잘 유심히 관찰해 보시고, 매매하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공부 열심히 추적 관찰해서 자신감이 있을 때 여러분들이 따라 붙으면 됩니다. 자, 다음 종목 한번 볼까요? 다음 종목은 PSK입니다. PSK. 자, PSK 같은 경우도 반도체 관련주인데 지금 보면은 이것도 하락 매집을 했죠. 추세가 이런 추세예요. 추세가 이런 추세고 지금 여기에서 추세를 보면은 이렇게 하락 추세였죠. 하락 추세. 이렇게 보면 하락 추세예요. 여기에도 저점에서 하락으로 해서 여기에서 지금 저점이 지지를 주고 여기에서 지금 딱 우상향을 했어요. 여기가 언제면 10월 달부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5개월간 매집을 했어요. 5개월간 매집을 하고 지금 보면 241선하고 이격도가 상당히 벌어졌는데 지금 보면은 이격도 241선 터치를 한번 했죠. 이렇게 터치를 하고 한번 매물 소화를 했어요. 이렇게 터치를 한번 하고 매물 소화하고, 여기서도 매물 소화하고, 지금 여기서도 매물 소화하고, 매물 소화를 5번 정도를 하고 나서 이 매물수를 뚫었어요. 지금 강력하게 16%로 뚫었기 때문에 여기는 우선 매물 소화를 다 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종목을 보실 때 항상 따지는 게 이 하락하던 종목이 이렇게 크게 head and shoulder를 그리고 올라가게 추세가 상승하게 되면 이 종목들은 반드시 눌림을 주지만 반드시 급등을 나중에 크게 올라갈 종목이다. 이렇게 head and shoulder가 나왔죠. Head and shoulder가 나왔기 때문에 충분하게 나중에 많이 올라갈 종목이다. 그리고 241선을 하락하면서 이격도가 상당히 벌어졌는데 가면서 이격도가 241선하고 가까워지면서 이 캔들들이 다 241선에 붙였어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보셔야 수익을 크게 올릴 수가 있어요. 전에 얘기했듯이 이렇게 물량 소화를 241선에서 크게, 그리고 여기 보면 61선에서 물량 소화를 여기서 하고 나서 61선을 돌파했죠. 그러고 나서 하락을 하고 나서 또 61선을 돌파를 하니까 우상향이 딱 됐죠. 그래서 추세 자체가 우상향이에요. 이렇게 추세 자체가 우상향이기 때문에 우선 보면은 추세 자체가 여기가 강력한 지지 라인이에요. 지금 이 부분이 강력한 지지 라인이고, 지금 저항 라인은 보면은 이 부분이죠. 저항 라인은 이 부분인데 이 강력한 저항 라인을 돌파를 하게 되면 더 가겠죠. 근데 지금 바로 뚫을지 아니면은 나중에 뚫을지 모르겠지만 이 추세선을 지금 그려놨잖아요. 이 추세선을 그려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241선 근처에서 아니면 몸통의 3분의 2 지점에서 지지를 주는지, 아니면 241선 근처에서 눌림을 주는지, 아니면 추세선을 그었을 때, 이렇게 그었을 때, 이렇게 추세선을 그었을 때 이 추세선까지 내려와서 눌림을 주고 올라갈지, 아니면은 241선 근처에서 눌림을 줄지, 아니면은 이 전 저항이 있는 이 부분에서 조정을 주고 올라갈지, 이 저항 라인이죠. 지지 라인이죠. 이제 이 지지 라인, 요 지지 라인 있죠. 이 지지 라인도 있고, 그래서 지금 지지 라인이 상당히 많은데 여러분들이 한 몸통의 반, 그리고 241선, 그리고 추세의 하단부, 이렇게 만약에 전략을 세우면 3분할로 들어가면 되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여유 있게 잡으려면은 이 추세선을 이탈 않는 이 부분을 눌림을 줬을 때 잡아 들어가면 굉장히 좋다. 그리고 지금 PSK 같은 경우도 물량이 250주가 터졌거든요. 그래서 근래에 터진 물량 보면 거의 여기에서 지금 보면은 2021년 11월 20일 날 350주가 터지고 나서, 여기에서 터지고 나서 물량이 그 이상 안 터졌어요. 그래서 굉장히 오랜만에 터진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서 130주가 터졌는데 지금 이 매물대를, 이 매물을 이 거래량을 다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 종목은 PSK 같은 종목은 유심히 보고 추적 관찰을 해야 된다. 이 추세선을 보고 잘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주봉상으로도 보면은 이렇게 하락을 했죠. 이 하락을 했는데 추세선을 딱 그어 보면, 이렇게 하락 추세선을 딱 그어 보면 지금 요 봉, 이 강력한 양봉이 다 뚫어냈어요. 지금 강력한 양봉이 뚫어냈고, 이 양봉 지금 60주선, 20주선, 그리고 추세도 우상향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양봉에서 눌림을 주더라도 조정을 주고 이 시가를 이탈을 하지 않으면 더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PSK 잘 따라오고 있습니까? 지금 여러 가지로 241선이나 거래량 이런 거를 분석해드리고 어떤 종목이 가야 되나, 그리고 급등하기 전에 아까 알려드렸듯이 241선을 어떻게 매물 소화를 하고 올라가나 이런 거를 세세하게 추세선을 보고 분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재밌습니까? 주식은 재밌게 설명을 할 수가 없어요. 주식은 이게 돈이 걸려져 있기 때문에 심각하면 심각할지 내가 한 번도 웃으면서 이 피드를 올리는 사람을 못 봤거든요. 그렇지만 마음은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공부하시고 수익을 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안 누르신 분들 꼭 눌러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한번 볼게요. 테스입니다. 테스. 이것도 반도체주죠. 반도체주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추세를 볼 때 이런 긴 하락 추세에 있죠. 이렇게 긴 하락 추세에 있고 저점과 저점을 연결했을 때 이렇게 연결했죠. 그런데 딱 보니까 여기에서 지금 내려오던 종목이, 하락하던 종목이 여기에서 지금 지지를 받고서 추세가 우상향을 했어요. 이렇게 추세가 우상향을 했고, 지금 보면 아까 얘기했듯이 한 번, 두 번, 세 번 head and shoulder가 이렇게 또 생겼어요. 그래서 반도체주들이 head and shoulder가 굉장히 매집을 많이 했기 때문에 head and shoulder 생긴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이것도 분명히 올라간다는 종목인데 탄력도가 아까 PSK보다는 떨어져요. 왜? 각도가 좀 느슨하죠. 느슨하고 또 241선도 이격도가 조금 벌어져 있긴 한데 이 종목도 보면은 61선 쭉 타고 내려오다가 여기에서 보면 쭉 추세가 61선 타고 내려오다가 여기에서 처음으로 61선을 돌파를 했어요. 61선을 돌파하고 121선 맞고 떨어졌다가 다시 61선 데드크로스 나고 다시 61선 돌파를 해서 이 121선을 이렇게 뚫었어요. 이렇게 뚫었죠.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를 양봉으로 이렇게 뚫었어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면은 자, 보면은 강력한 저항 라인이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고 지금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고 지금 이 부분 저항인 이 부분을 뚫었기 때문에 지지가 되죠. 그리고 여기는 지금 저항 라인이 되고요. 그죠? 이 강력한 저항 라인 여기도 있죠. 지금 강력한 저항 라인이 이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 이 부분도 강력한 저항 라인이고 하기 때문에 쭉 보게 되면 지금 이 저항 라인에서 걸렸습니다. 걸리고 내려왔죠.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 이 추세상 이렇게 보면 이 추세상 우상향이었다가 또 각도가 조금 가팔라졌죠. 그래서 이 종목은 이 부분이 강력한 저항 라인이고요. 이 부분이 강력한 지지 라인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이 몸통의 반, 이 저항 라인 있죠. 여기가 저항 라인이고 여기가 지지 라인이기 때문에 몸통의 반을 기준선을 잡고 아마 지지를 줘도 이쪽까지 주지 않을까. 거기 241선 여기 있어요. 241선 있고 추세를 봤을 때 요 추세로 지금 갔거든요. 요 추세로 갔기 때문에 최소한 여러분들이 241선 지지 못하면 강력한 지지라인 여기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121선, 61선도 있고요. 이거를 지지 못하면 추세선대로 요 부분에서 아마 눌림을 주고 다시 급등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따질 때 보면 우선 1차적으로 241선, 그 다음에 지지는 강력한 지지라인 여기 이 지지라인, 그리고 만약에 이게 무너지면 120, 61선 지지라인 여기죠. 그 다음에 지지라인이 추세선 지지라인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략을 세우실 때 이렇게 지지라인, 강력한 241선 지지라인, 이런 이평선이나 강력한 지지라인을 보면서 분할 매수 전략을 하고, 여기 위에 보면은 이 부분이 강력한 저항이기 때문에 나는 이 부분에서 매도를 하겠다, 1차 매도를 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익도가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양봉으로 이렇게 바로 올라가는 것도 좋겠지만 이런 거 올라가는 거 따라잡으면 안 되고, 지금 양봉이 섰기 때문에 분명히 눌림을 주거나 눌림을 주거나 더 눌림을 주거나 이럴 거예요. 그래서 항상 눌림을 줬을 때 올라가서 잡아라. 눌림을 줬을 때 잡아야 수익이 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물량이 이렇게 들어왔기 때문에, 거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횡보를 또 거래량 없이 얼마나 할지 몰라요. 그래서 이런 거를 보고 여기에서 쭉 하락하던 종목이 양봉 캔들이 하나 딱 생겨서 반전이 이루어진다. 단봉으로 도지나 아니 양봉 조그맣게 생기면서 올라간다. 그러면 반전 캔들이 있다. 그러면 그때 따라잡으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나 여기나 뭐 어디서 반전이 일어날지는 모르겠지만 반전 양봉이 생겼을 때 그렇게 따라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은 여러분들이 공부하기 좋은 관심 종목 한번 올려드려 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공부하시고요. 여러분들 한번 제가 올린 종목이 어떻게 올라가나 저도 유심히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꼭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